자, 이번엔 메타쉐도잉의 두 번째 앱인 팝콘 리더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팝콘 리더는 팝콘 플레이어와는 다르게 웹에서 재생되는 게 아니라 앱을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애플 유저분들은 안드로이드 기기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크롬 웹브라우저에서 metashadowing.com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스크롤을 쭉 내려보시면 popcorn reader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설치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자, 파일 popcornreader demo.apk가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라고 보이시죠? 자, 열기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보안상의 이유로 이 소스에 알 수 없는 앱을 휴대전화에 설치할 수 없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안심하시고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을 눌러서요. 이 출처 허용을 활성화해 주시면 이렇게 또다시 창이 뜨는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겠습니까? 그러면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팝콘 리더 설치 방법이었고요. 이번에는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최초로 앱을 실행하시면 팝콘 리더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항목을 선택해달라고 창이 뜨는데요. 이 역시도 계속을 눌러야 앱이 완벽하게 구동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그냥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팝콘 리더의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 영한 컨텐츠 보이시나요? 자, 컨텐츠는 기본 아이콘에 대한 설명서, 팝콘 리더 설명서 맨 최상단에 있고요. 그 다음에 덜컥이, 영한, 한영, 한영 다구간 이렇게 4개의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더 자세한 얘기는 학습법에 관련된 사항이라서 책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앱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 이북 형식과 동일한 전자책입니다. 자, 그럼 뭐가 다르냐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창이 떴죠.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이북과 다를 것이 없는 그냥 평범한 이북이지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바로 한 글자씩 나타나면서 여러분의 시선을 처음부터 끝까지 단어 하나하나 끌고 가는 새로운 개념의 이북이에요. 저는 이것을 텍스트가 일정 시간마다 나타나면서 재생된다는 의미에서 텍스트 플레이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플레이어면 멈추는 것도 가능해야겠죠? 자, 방금 보셨다시피 제가 딱 멈춘 구간에서 글자가 굵게 표시된 거 보이시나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읽었던 곳까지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는 신개념 텍스트 플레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편안하게 글자 크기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어떻게 조작하는지 그 밑에 하단 메뉴부터 보실게요. 맨 왼쪽에 리스트는 이전 컨텐츠 메뉴로 돌아가는 키입니다. 자, 그럼 파일 리스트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는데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컨텐츠가 컨텐츠 화면으로 이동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맨 위에 북마크, 자기가 읽었던 곳까지 표시되는 게 보이시나요? 다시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읽었던 부분까지 정확하게 북마크가 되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리스트 옆에 있는 화살표 보이세요? 이거는 수동으로 화면을 이동하는 기능입니다. 물론 뒤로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중간 부분에 나타나며 그 다음에 지우면서, 자, 이거는 글자가 말 그대로 나타나면서 재생이 되는 거고, 지우면서는 말 그대로 지우면서 재생이 되는 건데요. 자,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냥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은 한번 클릭해서 재생을 시켜주시면 그야말로 글자가 지금 나타나면서 재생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본인은 지우면서로 보고 싶다. 그러면 지우면서에 클릭하면 남은 글자가 지워지면서 텍스트 플레이어가 재생되는 거죠. 다시 나타냄을 클릭해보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타나면서 여러분의 시선을 쭉 견인합니다. 멈추고, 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나타내면서 보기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 맨 오른쪽에 있는 건 속도 조절 기능인데 기본 속도는 S3로 되어 있습니다. S3 정도면 말이 빠른 원어민보다 약간 느린 정도의 빠르기고, 그 다음 S7까지 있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S6예요. S6는 원어민의 말하기 속도보다 한 2.2배 혹은 2.5배까지 되는 정도의 속도인 거죠. 자, 이 정도의 속도를 여러분들이 이제 따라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맨 위에 메뉴로 가볼까요? 자, 정답이라고 되어 있는 건 바로 다음에 나오는 문장을 가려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하고 재생을 한번 시켜보죠. 자, 예를 들어 영한이라고 되어 있는 컨텐츠는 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한글 해석이 나오는데, 이 정답을 해제하면 한글을 가려버리고 반대로 한영 컨텐츠는 영어를 가려버리겠죠. 이 기능은 한영 컨텐츠를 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역시도 방법에 관한 건 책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측 최상단에 X 표시가 있죠. 이게 바로 앱을 종료시키는 버튼입니다. 이런 식으로 종료하시겠습니까? 라고 창이 뜨는데요. 저는 아직 설명드릴 게 많으니까 아니오를 클릭하고, 자, 그 다음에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바로 화면 서치바인데 팝콘 플레이어에서 자막 서치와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남았는데요. 바로 덜컥이라는 컨텐츠입니다. 덜컥이는 팝콘 플레이어에서만 가능한 자동 주석 기능이에요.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남았습니다. 바로 덜컥인데요. 덜컥이는 팝콘 플레이어에서만 가능한 자동 주석 기능이에요. 글자가 재생되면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덜컥 하면서 단어에 대한 순간적인 설명을 제공합니다. 순간적으로 단어가 나왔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단어 암기를 극적으로 도와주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보이셨나요? 단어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이미지까지도 넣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시 한번 더 확인할게요. 이런 식으로 단어가 길면 스크롤 해도 되고요. 딱 터치를 하는 순간에 일시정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재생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USS Pueblo라고 해서 1961년에 어떤 피랍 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한 삽화가 있죠. 그리고 surveillance라고 하면 감시라고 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더 볼까요? 정찰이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단어에 대한 기본적인 이미지 혹은 감각들을 순간적으로 나타내주면서 순간 암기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 덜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본문에서는 팝콘 플레이어와 같이 swipe 기능은 없나요? 라고 물으실까봐 swipe 기능도 추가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면 이전 화면으로 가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면 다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보세요. 왼쪽에서 맨 위에 글자를 주목하세요. These tags have included 라고 돼 있죠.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이전 화면이 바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럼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밀면 아까 같은 화면이 나왔죠? 물론 위아래로 스크롤하는 기능은 덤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떠신가요? 앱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앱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팝콘 리더에 대한 조작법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